존경하는 송환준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경기도교육감 이재정입니다. 이천이십 년을 여는 첫 의회인 제삼백사십일 회 임시회에서 경기도교육청의 업무 보고를 드리게 된 것을 감사하며 뜻깊게 생각합니다. 회기 중에 여러 의원님들의 깊은 관심과 성원을 어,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벽두에 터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은 우리 사회의 큰 위기로 공포감마저 일으켰지만 정부의 일사불란한 방역막 구축과, 구축과 적절한 대책으로 현재 진정 국면에 들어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우리 경기도교육청은 학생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교육부, 경기도, 그리고 경기도의회와 긴밀한 협의와 협력 아래 중국 우한 지역을 다녀온 학생 및 교직원, 그리고 학부모에 대하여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자가격리 대상 및 의심환자 발생 현황 파악을 하여 위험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학교의 휴업 등을 선제적으로 단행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교육청과 교육지원청에 일월 이십이일 이후 지역사고수습본부를 설치 운영하고 비상체제를 철저하게 유지해왔습니다. 그동안 송환준 의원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과 염종현 대표님과 여러 의원님들의 관심과 성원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이천이십 년을 선생님이 행복한 학교를 목표로 삼고 이를 학교 현장에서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모든 정책에서 이 과제와 가치를 실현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경기도교육청의 일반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부청사와 북부청사를 포함하여 일실 오국 삼십일 개 담당 부서와 이십칠 개 직속기관, 이십오 개 교육지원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재정 현황은 총 십육조 사천육백오십억 원입니다. 기정예산으로 본다면 역대 최대 규모였던 이천십구 년 본예산 십오조 사천백칠십칠억 원보다 육 점 칠 퍼센트가 증가된 규모입니다. 이중 이전, 이전 수입은 총 십오조 칠천팔백구십구억 원입니다. 이는 전체 재정의 구십오 점 구 퍼센트로 중앙정부 이전 수입 십이조 칠천삼백이십일억 원과 지방자치단체 이전 수입 삼조, 삼조 사백사십사억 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송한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이천이십 년은 새로운 십 년을 시작하는 해입니다. 총선을 통하여 새로운 국회도 구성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희망도 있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사태로 사회와 경제의 어려움도 예견됩니다. 여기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과제는 교육을 통하여 미래사회, 사 차 산업혁명이 이끌어갈 새로운 사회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혁신교육, 미래교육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송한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지난 십 년간 경기교육은 혁신교육을 통해 학교의 문화를 바꾸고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최전선에는 학생들과 직접 만나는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올해는 선생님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선생님들의 교육활동은 존중받아야 합니다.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학부모, 학부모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선생님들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하여 학교에서는 학생, 학부모, 교사들이 새로운 길을 모색하여 실천하게 될 것입니다. 선생님들이 학생 지도와 교과 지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제도의 변화, 행정 지원의 새로운 방, 방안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선생님의 전문성 신장 지원을 위하여 미래형 연수 플랫폼을 구축하고 성장 단계별 연수를 운영해 나갈 것입니다. 교권과 교육활동 보장을 위한 단위학교 교권 보호 시스템을 마련하고 교권이 존중받는 문화를 조성해 나갈 것입니다. 학교 자치의 주체로서 선생님이 학교 운영 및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넓혀 나가겠습니다. 학생의 성장과 행복한 모습을 바라보며 선생님이 자긍심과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경기도교육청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우리 교육청은 다음에 네 가지 정책을 중심으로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첫째, 교육정책 수립을 학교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는 학교 기본운영비의 증액을 통해 학교에서 자율 편성할 수 있는 학교 예산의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학교가 기본 예산의 편성과 집행을 자율적으로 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것이 학교 자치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부터 일부이지만 학생, 교사, 학부모 모두가 모바일 투표로 참여하는 참여형 교장 공모제를 시범적으로 시행했습니다. 금년에는 법이 정한 범위 안에서 이를 더욱 확대하여 학교장 선출에 학교 구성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또 하나의 학교 자치의 관점에서 학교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학교 주도형 자율종합감사를 도입하였습니다. 적발과 처벌, 처분 위주의 타율적 감사에서 벗어나 자율과 책임의 학교자치가 교육자치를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동안 교육청을 중심으로 만들어 하향식으로 운영하던 경기교육기본계획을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학교에서부터 시작하는 상향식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금년도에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삼 개년 기본계획을 학교에서 만들어지는 기본계획을 바탕으로 교육지원청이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이를 중심으로 경기도 교육청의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상향식 정책 수립 과정이 성숙되면 정책의 가능, 예측 가능성, 지속성, 안정성, 효율성이 높아질 것이며 교육청과 교육지원청이 학교를 위한 지원을 강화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민주시민교육과 고등학교 삼 학년을 위한 참정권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지난 연말 공직선거법 개정안의 통과로 선거 연령이 현행 만 십팔 세로 확대되었습니다. 이 결과로 경기도 내 삼만 오천여 명의 학생들이 오는 사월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민주시민으로서의 소중한 권리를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이미 민주시민, 통일시민, 세계시민 교과서를 제작하여 학교 교육과정 안에서 시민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와 업무협약을 체결하여 학생 대상 선거체험활동과 선거교육, 미래유권자 연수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교육은 앞으로도 민주시민교육을 지속 확대해 나갈 것이며 교육의 주체인 청소년이 자신의 삶을 직접 바꿀 수 있도록 교육감 선거 연령을 만 십육 세까지 확대하는 내용을 정부와 관계기관 등과 논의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학생 유권자들이 민주, 민주시민으로서 당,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행사해 나갈 수 있도록 경기도교육청은 제도적, 교육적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셋째, 다양한 교육과정의 확대 운영을 통해 학생들이 다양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현재는 물론 미래에도 배움은 평생을 통하여 이어져야만 합니다.
교육은 학교와 사회 전체가 함께 감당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지난 십 년간 교육을 학교와 마을, 지자체, 기업, 그리고 사회 전체로 확대해 나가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학생의 꿈이 학교와 마을을 넘나들며 성장할 수 있고 마음껏 도전할 수 있도록 경기도교육청은 학교와 지역의 연계 기반을 더욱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학생들이 꿈을 찾고 진로를 탐색하는 자유학년제 운영을 지원하고자 중학교 교사 정원을 학급당 일 점 칠 명에서 일 점 칠오 명으로 증원하였습니다. 또한 학생 선택권 확대를 위한 고교학점제 연구 선도학교의 운영을 위하여 교육학, 심리학, 논리학 등의 순회 전담 교사를 시범 운영하겠습니다. 아울러 마을교육 공동체가 협력하여 꿈의 학교와 꿈의 대학 지역 거점형 몽실학교를 안정적으로 운영하여 학생들이 학교 안과 밖 어디에서나 배움의 기회를 갖고 진로와 적성을 탐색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끝으로 이공삼공 미래교육 체제를 더욱 구체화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초연결과 초융합이 모든 분야에 걸쳐 진행될 것입니다. 업무뿐만 아니라 교육활동에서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일하는 방식, 교육 인프라 등 전 분야에 걸쳐 효율적 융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수업과 학습 환경의 변화를 지원하기 위해 교실의 무선망과 무선 단말기를 보급하고 학습 플랫폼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구글 코리아와 마이크로소프트사 등의 첨단 혁신, 혁신 기업과 미래교육 활동 지원을 위해 더 활발한 논의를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미래교육에서는 공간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경기도 모든 학교 건물을 미래형 공간으로 개축 또는 신축하는 계획을 세워서 과감하게 학교 공간 혁명을 추진하겠습니다. 미래는 다가오는 것을 준비하기보다는 능동적으로 창조해 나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앞으로 십 년간 미래교육의 모습을 능동적으로 창조해 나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송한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경기도교육청은 이천이십 년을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원년으로 삼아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한 경기도교육청은 희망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길에 늘 경기도의회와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존경하는 의원님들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 년 여러 의원님들의 뜻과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